핵심 포인트 십칠 번 연금저축의 세제 적격 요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출제 경향 한번 살펴보면요. 연금저축보험의 연간 납입 한도로 맞는 것은 틀린 것은, 뭐 연금저축의 세제 적격 요건에 해당하는 연금 지급 연령은, 자, 연금저축이라고 하는 것은 세제 적격인 경우에, 세제 적격이라는 건 세법에서 정한 요건을 갖추었다는 의미이죠. 이렇게 요건을 갖추게 되면 다양한 세제 혜택을 부여하고 있는 국민들의 노후를 보장하기 위한 그런 이제 어떤 사회 보장제도의 개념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연금저축은 다른 것보다도 일단은 세제 적격 요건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도 숫자가 많이 나오는데 자주 보시면서 숫자를 정확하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제 적격 요건은요. 첫 번째, 연령 제한 요건은 폐지가 됐다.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개인연금인 경우에는 만 이십 세 이상만 가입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연령 제한 요건이 없어졌으니까 첫 번째, 미성년자도 가입이 가능하냐? 미성년자도 가입이 가능하고요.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 만 십팔 세 이상 국민이 가입할 수 있다. 틀린 거예요. 연령 제한 요건 없다는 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 연간 천팔백만 원 한도로 납입할 수 있죠. 예전에는 뭐 분기 삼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납입 한도가 정해져 있었어요. 분기 삼백만 원과 연 천팔백만 원이 어떻게 차이가 있냐면, 분기 삼백만 원은 일 년 동안 한 번도 안 내다가 맨 마지막 십이월 달에 맥시멈 삼백만 원까지밖에 안 되는 거죠. 분기를 놓치면 끝이에요. 그런데 연간 천팔백만 원이면 일 년치 한꺼번에 내더라도 세제 혜택을 동일하게 받을 수 있다는 측면에서 다른 거고요. 여러분이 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는 숫자, 천이백만 원 아니에요. 잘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가입 기간은 최소 오 년 이상 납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금 수령은 오십오 세 이후부터, 오십오 세 중요하고요. 이것도 뭐 육십 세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데 오십오 세고 가입일로부터 오 년 이후에 수령할 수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납입 기간이 오 년 이상이어야 되니까 그 오 년을 지나고 수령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 년 같이 정리해 주시고, 연간 수령 한도 이내에서 수령할 수 있다. 그래서 요 세제적격 요건은 자주 나오기도 하고 시험 문제가 나오면 비교적 요 범위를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다라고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키포인트는 마찬가지로 요건에 지금 오 년 이상 납입하시고 오십오 세 이후 수령하시고 가입일로부터 오 년 이후에 수령하시고 하니까 연금저축의 세제적격에는 오자가 많이 나온다라는 것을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